공사장 인부와 배달부, 택배기사의 조직스토킹, 범죄의 악몽이 시작된다. 조직 스토킹의 정의. 조직 스토킹은 특정 개인을 대상으로 한 지속적이고 체계적인 괴롭힘입니다. 이러한 괴롭힘은 단순한 개인적 행동이 아니라 사회 전반에 걸쳐 조직화된 범죄로 보아야 합니다. 피해자는 가해자들이 상스러운 말로 조롱하거나 멀리서 비웃으며 괴롭힘을 당합니다. 이러한 상황은 공사장 인부, 오토바이 배달부, 택배기사 등 다양한 직업군에 소속된 사람들에 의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들은 남녀노소를 막론하며 심지어 어린아이들까지 가해자로 참여할 수 있습니다. 피해자 주변의 조직적인 괴롭힘. 조직 스토킹의 대상이 되는 사람들은 종종 자신이 알지 못하는 사람들로부터 괴롭힘을 당합니다. 예를 들어 아랫집이나 윗집의 주민들이 특수장비를 이용해 소음에 불쾌한 말을 혼합하여 보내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러한 행위는 고통을 가중시킬 뿐만 아니라 정신적으로도 큰 스트레스를 유발합니다. 죽어라는 조롱의 목소리, 상스러운 욕설의 속삭임, 광적인 집착으로 이어지는 괴롭힘. 지속적인 이러한 괴롭힘은 피해자에게 심각한 심리적 신체적 영향을 미칩니다. 심각한 심리적 신체적 영향. 피해자는 정신적으로나 신체적으로 괴롭힘을 받으며 일상의 기본적인 기능이 무너질 수 있습니다. 불안, 우울증, 자신감 상실, 신체적 건강 문제. 결과적으로 이러한 피해는 일상생활이 어렵게 만들고 심한 경우 생명에까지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피해자들은 자신만의 목소리를 잃고 심각한 고통 속에서 살아가야 합니다. 사회 구조의 문제. 조직 스토킹은 단순한 개인의 행동이 아닙니다. 이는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시스템의 일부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혹시 가해자들이 스스로도 조종당하고 있는 피해자일 수 있다는 사실을 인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들은 정상적인 사고와 행동에서 벗어난 상태에 있으며 그 배후에는 더 큰 힘이 작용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조종당하는 가해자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